깊고 살찐 이 지방 형태가 더 불룩불룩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고민이 심하고 컴플렉스가 심해서 어, 여름에도 목을 가리고 다니다시피 하는 그런 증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세 줄이 아주 깊은 주름이 있고 윗부분에도 주름이 있고 잘 보면 옆에서 등으로 가는 라인까지 주름이 있었다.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유착이 그만큼 심하다라는 것이 어려운 점이 되겠고, 지방이 많은 부분이 있고 또 별로 없는 부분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지방을 고르게 남기면서 제거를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어려운 점이 되고, 그 후에 또 환자분이 좀 고생하는 거는 관리가 좀 필요하다. 그렇게 하면 대신에 지금 일 년 팔 개월 뒤에도 목이 길고 부드러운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서 수술 결과가 상당히 좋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.